안녕하세요. 실전 투자자 경매하는 직딩아빠입니다. 30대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시키는 일만 하다 보니 안 그래도 내성적인 성격에 자존감이 바닥을 쳤습니다. 하라는 일 10가지 중에서 8개 이상은 잘했다는 소리를 듣기 어려운 것이 회사 생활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무거운 발걸음으로 출근을 하고 퇴근을 하면 누워서 TV를 보는 생활이 반복되었습니다. 주말에는 정말 마음먹고 미드를 하루 종일 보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경매 투자를 시작하고 낙찰을 받고 수익을 얻게 되면서 생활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인가 나 스스로 계획해서 일을 시작하고 마무리까지 하는 과정이 너무나 재미가 있었습니다. 물론 결과에 대한 책임도 오롯이 내가 져야 했지만 그래서 더 집중이 되었습니다. 나는 내가 알고 있는 나보다 더 높게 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스로 경매 투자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조사와 분석까지, 그리고 시간을 내어서 직접 입찰도 해야 했습니다. 출퇴근 전후의 시간과 주말도 반납하고 해야 할 일들은 많아졌지만 오히려 힘이 불끈불끈 솟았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남이 어떻게 나를 대하는 것에 상관없이 나 스스로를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나도 할 수 있는 일이구나 라는 자신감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새벽 5시에 적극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냥 억지로 회사 출근만 해야 되는 때와는 달리 스스로 할 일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1시간 정도 경매 관련해서 일이나 공부를 하고 6시에 운동을 갑니다. 그리고 7시 넘어 돌아와서 출근 준비를 합니다. 출근길 무거웠던 발걸음은 지금은 매우 가볍습니다. 회사에 가서도 내가 세운 계획과 스케줄대로 짬짬이 할 일들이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누가 시켰던 일들은 최대한 빠르게 처리하거나 잠시 밀어놓기도 합니다. 마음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러니 생각도 달라지고 행동도 바뀌었습니다. 회사에서 시키는 일에 네, 알겠습니다. 이런 대답만 하던 내가 아, 그것은 제 업무가 아닙니다. A부서에서 처리해야 합니다. 이렇게 거절합니다. 저에게 주어진 업무는 급한 것 아니죠? 빠르면 이번 주까진 해보겠습니다. 말하면서 빵긋 웃음까지 지어줍니다. 특별한 의견을 교환하는 미팅이나 단순히 술만 먹는 또는 직장 상사에게 끌려가는 회식은 당당히 거절하게 되었습니다. 좋아하지도 않는 술과 안주를 집어먹기보다는 집에서 가족과 함께 된장찌개를 먹는 일이 나의 자존감을 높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런 마음으로 회사 생활을 하니 저에게 쓸데없는 업무를 맡기려는 태도나 내려다보는 시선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사라졌습니다. 이제 직장 상사나 관리자에게도 기가 죽지 않습니다. 그들보다 내가 더 부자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고 해도 부모에게 회사를 물려받은 사장이 자수성가한 사람들보다 더 훌륭하다고 느끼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음먹고 노력하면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을 직접 경험으로 알게 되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내가 그날 회사에서 계획했던 일을 마무리하지 못했다면 퇴근이 아쉽기도 합니다. 퇴근 후에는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주고 조용한 밤이 되면 또 할 일이 있으므로 시간을 잡고 사는 느낌입니다. 이제 TV와 오락 매체는 쳐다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니, 쳐다볼 시간도 없습니다. 내 일과 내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책을 읽는 것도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경매 투자를 하기 전에는 부동산 관련 책을 많이 읽었지만 경매 투자를 하고 난 뒤로는 정말 자연스럽게 여러 분야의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정말 지식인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지혜와 안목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권력이나 인기는 생겼다가 사라질 수도 있고 재산 역시 가졌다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식은 영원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식이 나에게 어떤 일을 시켜도 내 자존감은 내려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더 높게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조력자이기 때문입니다. 가끔 생각합니다. 내가 경매 투자를 하지 않았다면 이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 수 있었을까? 40대에 이런 능동적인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었을까? 주변을 둘러보면 그렇지 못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하나부터 10까지 내가 계획을 세우고 결과를 만들어내고 그 결과에 대해서 또 새로운 지식을 더해가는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꼭 경매 투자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냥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다 보면 그 일이 나에게 맞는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경매 투자로 시작해서 여러 다른 부동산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그 일이 시작점이 되어서 여러 다른 일이 자존감을 더욱 높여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경매 투자는 여러 조언을 들을 수 있겠지만 마지막에 입찰 가격은 스스로 결정해서 작성해야 합니다. 내 돈이 고스란히 들어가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조사와 분석에 대한 판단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스스로 조사와 분석을 해야만 데이터에 대한 믿음이 확고해지겠죠. 이와 같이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내 주변 환경에 내가 지배를 당하면 안 됩니다. 자신이 우위에 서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주변의 말에 따라 눈치를 보고 상대에 따라 처지를 바꾸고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남의 말에 따라 자신의 행동을 바꾸면 결국 모든 것에 지배당하고 낮은 대우를 받게 됩니다. 행복해질 수가 없습니다.
경매에 경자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진도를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함이 익숙함으로 바뀌었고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단단해졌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그렇지 않고 자신은 할 수 없다는 스스로 낮은 평가를 내리면 자기가 만든 감옥에 갇혀버립니다. 주변의 말만 따르게 되고 남의 기준에 따라 행동하게 됩니다. 자유보다 감옥이 더 안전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나아가 자신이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 합니다. 이런 마인드를 계속 유지하면 내 진짜 인생 없이 나이만 그냥 먹게 됩니다. 그때서야 나는 항상 남을 배려하고 착하게 살았는데 왜 이런 인생이 되었는지 원망만이 남습니다. 실제로 경매 투자로 낙찰에서 수익까지 한 사이클을 경험하고 나니까 내 자신이 너무 대견스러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었는 것을 조금 더 일찍 시작했더라면 하는 아쉬움까지 남았습니다. 이처럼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자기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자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서 작은 성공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또한 부정적인 사람들과 명분 없는 술자리나 미팅을 하지 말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지식을 쌓을 수 있는 모임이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만남을 해야 합니다. 자존감이 충분하면 누구와 비교해 자신을 평가하는 일은 사라집니다. 나 스스로 만족할 만한 위치에 있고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비교할 이유도 방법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때가 되면 비로소 시야가 넓어지고 보는 만큼 알게 되고 행복이 다가옵니다. 결국 나 자신을 스스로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에 따라 세상도 나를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를 결정하게 됩니다. 내가 바로 서면 내 주위의 모든 것들이 바로 섭니다. 자신이 자기를 하찮게 여기면 만물이 자신을 하찮게 여깁니다.
자신을 가장 믿기 바랍니다. 그래야 끝까지 자존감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는 정말 내성적이었고 자존감도 낮았습니다. 하지만 경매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겪은 긍정적인 변화를 꼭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 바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